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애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79편입니다. 특별히 지난 74편의 말씀과 이 동일한 배경을 지니고 있는데요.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이 멸망한 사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성전도 이어서 파괴되었는데 시편 79편은 그 당시 아삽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 그때 비참한 상황을 탄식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한 민족적인 애가입니다. 물론 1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방 나라가 누구를 지칭하는가에 대해서는 명확한 언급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견해들이 있지만 가장 설득력 있는 견해는 주전 586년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정복되던 때가 바로 이 시편의 배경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난 74편의 경우는요, 주로 성전이 파괴된 것에 대한 슬픔이 집중적으로 묘사되었다면 오늘 79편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처한 비참한 상황을 보다 더 집중적으로 묘사한 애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 74편이나 오늘 본문 79편 모두 이스라엘의 멸망을 근거로 하여서 하나님께 민족적인 구원을 호소했다는 점에서는 동일한 공통점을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이 더럽혀지고 이스라엘의 이방 민족들에게 조롱을 당하는 비참한 참상을 토로합니다. 먼저 1절을 보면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기가 되었다라고 시인은 고백하죠. 여기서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빼앗을 수 없는 재산을 뜻합니다. 주의 기업이라는 말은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기업이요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바벨론의 군대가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파괴했고 예루살렘을 폐허와 같이 만들어 놓았다는 겁니다. 이어지는 2절과 3절에서 묘사하고 있는 참상은요, 더욱더 비참합니다. 과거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다면 죽어서 영예롭게 땅에 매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었는데 그 시체가 매장이 되지 않았고 함부로 그 시체가 취급을 당하게 된다면 그것을 크나큰 저주로 여겨졌죠. 그러니까 2절과 3절에서 언급되고 있는 이러한 참상은 그만큼 당시 이스라엘이 당한 치욕이 상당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성전이 붕괴되기 직전 바벨론의 공격은 무려 1년 6개월 동안이나 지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 기근과 질병 때문에 지속되는 전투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겠죠. 그 위급한 상황 속에서 죽은 자들의 장례를 얼마나 제대로 치를 수가 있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4절을 보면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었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군대로부터 환난과 고통을 당할 때에 근방에 있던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비방하고 조롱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던 시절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언제나 만민의 찬사와 존경이 쏟아졌습니다. 선민 백성들에 대한 범접할 수 없는 두려움까지도 이방의 거민들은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달라진 것이죠. 하나님이 떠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은 과거 그들을 두려움으로 섬겼던 자들을 이제는 막대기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던 것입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5절 이후 중반부의 말씀에서는요, 시인의 간절한 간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스라엘을 친히 반드시 구원해 주시고 또한 원수들을 경멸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죠.
바벨론의 침략과 근방 나라들의 조롱을 견디던 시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마치 절규에 가까운 비명을 지르는 듯합니다. 5절을 보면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라고 절규하죠. 하지만 79편 전반에 나오는 시인의 고백을 쭉 살펴보면요, 시인이 고통하고 절규하고 있는 진짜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시인은 단지 나라가 망했기 때문에 나라의 주권이 무너졌고 재물을 빼앗겼으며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그 객관적인 상황 그 자체만으로 탄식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6절을 보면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라고 말하죠. 또한 10절을 보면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인은 다른 어떤 이유보다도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이 다른 민족들에게 짓밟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그 이름이 모욕을 당하게 되는 이 상황 때문에, 이 현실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절규했던 것입니다. 사실 고대 사회에서 국가 간의 전쟁은요, 곧 민족이 섬기고 있던 따르던 신들의 전쟁으로까지 여겨졌습니다. 그러기에 한 나라의 패전이나 멸망은 곧 그 나라 사람들이 섬기고 숭배하는 신들이 무력하다라는 것, 아무런 능력이 없다라는 결과로 귀결되었던 것이죠. 남유다의 상황도 동일한 관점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바벨론에 의하여 남유다가 처참하게 짓밟혔으니 바벨론이 유다를 향하여 이렇게 외치는 것이죠. 너희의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시냐? 도대체 너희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기 때문에 너희가 그렇게 부르고 탄식하며 부르짖어도 침묵하시는가? 라고 조롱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비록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하나님께 징계를 당하게 되었지만, 그리고 그 징계를 마땅히 감당하고 견디는 것이 맞는 것이지만, 남유다의 패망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모욕을 당하게 되는 것을 더욱더 슬퍼하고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러기에 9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간구하죠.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소서. 특별히 9절에서 주의 이름이라는 표현이 두 번이나 연거푸 사용이 됩니다. 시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주의 이름을 위하여, 오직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원수를 멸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절히 기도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13절을 보면 시인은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이렇게 선포하며 시편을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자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여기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다 라는 말은요, 하나님과의 각별하고도 긴밀한 관계를 잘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환난 중에 있는 저들을 보호하시는 목자와도 같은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 그 이유는 하나님의 양된 유다 백성들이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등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시 회개하며 엎드릴 때에 또 한 번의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확신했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참회하면 하나님이 다시 한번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과 기대를 가지고 또한 앞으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향한 선취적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시편 79편을 기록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러한 시인의 간구와 기대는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바사왕 고레스 때에 포로가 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귀환하게 되면서 시인의 간절한 간구와 바람이 성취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과거 출애굽 사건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인하여 그의 백성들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될 것을 예표한다고 볼 수가 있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그것을 절대로 묵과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엄정한 징계를 받은 이 사실은 하나님 안에 구원의 길이 있다는 진리와 더불어서 절대적인 균형을 이루는 또 하나의 구속사적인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이랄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신 목적대로 그들의 그 역할과 기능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징계를 사용하셔서 때로는 막대기와 채찍을 사용하셔서 그들의 길과 방향을 다시금 올바른 곳으로 인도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입니다. 죄에 대해서 용납하지 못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죄를 도무지 참지 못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화와 진노가 풀릴 때까지 채찍과 지팡이로 매질을 가하시는 것, 이것이 공의의 목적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고 가서는 안 될 곳에 가 있으며 잘못된 생각과 마음을 품고 있다면 거기로부터 돌아서게 해주는 것, 죄의 길을 벗어나 바르고 선한 길을 향해 다시금 나아갈 수 있도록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도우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의 분명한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한 바른 이해와 인식이 오늘 우리 안에 있다면 날마다 우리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나의 말과 행동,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이 하나님 앞에 혹여나 범죄하지는 않았는가 늘 겸손히 돌아보게 되는 겁니다. 비록 범죄했을지라도 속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함으로 날마다 죄사함의 은혜와 은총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자 삶의 방법인 것이죠. 오늘 시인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바르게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13절을 한 번 더 살펴보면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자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결코 외면하지 아니하실 것을 확신하며 지금 비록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주님의 백성이고 주님의 택함 받은 주의 목장의 양이라는 그 정체성은 결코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런 인식과 깨달음이 시인의 내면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시인은 악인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심판해 주실 것을 간구하며 또한 그것을 확신할 수 있었던 것이죠. 실로 아담의 타락 이후 선과 악이 혼재되어 있는 세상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통해 묵상하고 있지만 일시적으로 악인이 형통하고 번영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의 약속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인들에 대해서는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엄중한 그 심판이 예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어떠한 인생의 질고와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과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앞에서 겸손히 자신의 삶을 더욱더 돌아보시고 더욱더 거룩하고 정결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결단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하여 또한 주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전하고 선포하는 우리 서울홍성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며 이 새벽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내려주셨지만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지와 열망을 바라보며 시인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고 간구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에 연약함이 있어 늘 주님 앞에 범죄하고 죄 가운데 무너지고 깨어지지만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의와 진리의 길을 향해 걸어가는 서울홍성의 모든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전하고 증거하는 그런 통로와 하나님 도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정결한 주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우리의 말과 행실을 통하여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들을 통하여서 생명의 복음을, 그 영광의 복음을, 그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전하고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은혜가 이 새벽에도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 앞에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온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